교회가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었던 초대교회 당시에도 항상 싸웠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교회 안에 침투한 거짓 복음, 이단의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추후 지금 일어나는 현대교회에만 일어나는 발생하는 일들이 아니라 맨 처음 시작했던 초대교회 역사 가운데서도 이러한 일들이 자주 발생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일들로 인하여서 사도들과 복음을 가르치는 자들이 매우 곤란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와 은총을 왜곡하고 무효화시켜서 율법 앞에 복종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들마다 자신이 가르치는 복음에 대한 단호한 입장을 내세울 뿐만 아니라 예수의 복음 외에, 즉 자신이 가르치는 복음 외에 다른 어떤 복음도 받아들이지 말아야 된다라고 아주 강경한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에서 여러분, 바울은 성숙한 경지를 향해 가고자 하는 자들을 성도들 가운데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당부하느냐? 권면하고 있습니다. 매우 강하게 권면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율법주의자들의 유혹으로, 즉 이단과 거짓 교사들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굳게 지킬 것을 바울은 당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여러분, 육체적이고 인간적인 조건들을 자랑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사도 바울 자신과 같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가치 있고 귀하게 여기며 앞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것이죠. 다른 것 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 침투하여서 자신들을 어지럽히게 만드는 거짓 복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흔들리지 말라라고 바울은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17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빌립보 교인들도 자신을 본받는 자가 되어달라고 권유합니다. 바울의 이 같은 호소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기초한 호소입니다. 자신의 신앙적 열심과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곳에는 영적인 권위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나를 본받으라 라는 이 말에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함이 절대 아닙니다. 영적인 권위가 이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즉 당시 여러분 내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유대주의자들이 많았죠. 그래서 바울을 통해 복음에 대한 정확한 가르침을 받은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과 같은 신앙의 좋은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여러분 감사해야 했습니다. 바울이 직접 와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가르친 그 복음, 그 복음을 빌립보 교인들이 듣고 그 가르침을 받아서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인 것이죠.
신앙의 좋은 모델, 정말 예수님을 닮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갈망했던 바울, 그 바울이 신앙적 좋은 모델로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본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같은 바울의 모범적 신앙을 본받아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는 것은 바울의 뜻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나를 본받으라, 이 말 속에는 여러분 어떤 말이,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즉 복음으로 충만하게 무장되어진 바울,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바울의 모습을 닮으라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 복음 사역에 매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닮으라는 말과 동일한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 가운데 바울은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뜻이기 이전에 나를 본받으라, 예수님을 본받으라, 복음 위에서 교회가 합당하게 세워져라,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18절을 보십시오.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이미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침입하여 신앙생활에 혼란을 가져오는 거짓 선생들에 대해 경계하라는 경고를 몇 번이나 했죠. 본문에서 이를 재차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에 의하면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거기에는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무시하고 율법의 규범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는 유대 율법주의자들도 있었고, 복음을 변질시켜서 육신의 자유를 앞세워서 쾌락을 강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육신적인 삶과 복음을 합리화시키는 것이죠. 변질시켜서 합리화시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만족하는 대로 그냥 살게끔 합리화시키는 것이죠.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단번에 구원을 성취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인하게 만드는 겁니다. 끊임없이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할 뿐만 아니라 철저하게 육신의 만족에 이끌려 사는 것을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교회 속에 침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실컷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가르쳐 놓았더니 거짓 교사들이 침투하여서 그들을 지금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나게끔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가르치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일과는 전혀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삶을 통해 나타나는 열매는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19절에서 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먹고 마시는 것을 최고의 관심사로 삼아서 부끄러운 짓을 일삼고 땅의 일, 철저하게 육신의 만족만을 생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친, 즉 바울을 통해 전수받았던 복음의 가르침, 삶을 통하여 나타나는 열매와는 전혀 다른 열매들을 이들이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들을 통해 부끄러운 짓을 일삼고 있다는 겁니다. 땅의 일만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르침과는 철저히 대조적이죠. 그래서 바울은 19절에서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라고 분명히 언급합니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거짓 복음을 전하는 위선자들을 멀리할 것을 거듭 거듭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가르침과 삶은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생명이라면 율법에 목숨을 걸어야죠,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과 삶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단 하나의 율법도 빠짐없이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바쳐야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의 구원은 율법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가르침 속에, 즉 복음은 우리 가운데에 진정한 생명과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언급합니다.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죠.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나가는지, 율법의 행위를 통해 그들이 얻는 유익이 무엇인지 바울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와 거짓 교훈을 따르는 자의 마지막을 이렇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즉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살아가는 거짓 교사들과는 대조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마침이 어떠한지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멸망, 거짓 교사들의 마침은 멸망이었지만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마침은 멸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을 대조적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 20절과 21절의 내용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20절부터 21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진리를 거스르는 자와 진리를 위해 목숨을 거는 자의 마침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멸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각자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본질적인 우리의 시민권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다는 것이죠. 하늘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의 것에 염려를 쏟아내고 내 삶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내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적인 고향은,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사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구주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하게 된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죽어서 끝이 아닙니다. 멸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가 변할 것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소망과 생명과 진리를 그들 가운데 심겨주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마지막과는 매우 대조되는 놀라운 은혜를 바울은 지금 빌립보 성도들에게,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동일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거짓에 흔들리지 말며 이 변함없는 진리를 붙잡고 살아야 할 것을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죠. 예수의 십자가보다 더 합리적인 것이 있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값없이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보다 더 만족할 만한 것이 있다고 우리 가운데에 시험거리와 유혹거리를 던집니다. 그것보다 훨씬 좋은 것이 세상에 널렸다. 너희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땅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라 라고 지금도 소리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의 권면을 들으십시오. 바울은 이렇게 말했죠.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이다. 이 가르침을 벗어나지 마십시오. 이 사실을 오늘도 우리가 믿고 붙잡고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유혹을 이겨내고 시험을 이겨내며 하늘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땅에 거짓된 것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소망과 생명을 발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동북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화면에 나와 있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사모하며 살게 하옵소서. 참된 소망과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빌립보 교회 가운데 침투하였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 속에서 바울은 철저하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땅의 것에 염려를 두지 말고 에너지를 쏟지 말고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하늘의 소망을 두라.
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지금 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동부교회, 우리 또한 모든 성도들이 땅의 것에 염려하지 아니하고 에너지를 쏟아붓지 아니하고 사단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상의 유혹과 시험거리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며 우리의 본질적인 시민권은 하늘에 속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영광스러운 몸을 입을 것을 기대하고 갈망하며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참된 소망과 생명을 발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